샬롬, 당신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
안녕하십니까, 최현우입니다.
예, 오, 우리 조가 몸이 많이 커졌네요. 영어로 인사 한번 해야죠.
네. Hi everyone, I'm 트레이너조.
마지막이니까. 아, 어, 이제, 아, 아,
Nice to meet you guys. Nice weather today. We're gonna show you some chest and back workout.
아, 뭐, Back home.
Yeah.
아, I'm stay Korea. 야, 자, 오늘 딱 이 운동만 하자. 마지막입니다, 오늘. 예, 조가 온 걸로 마지막이니까 오늘 뭐 할까?
네.
아,
오늘은 아, 턱걸이 이 단계, 턱걸이 이 단계와 푸시업 이 단계.
떡거리, 어, 이 단계. 어, 어, 빨리 해.
네, 좋습니다.
어, 말이 필요 없으니까 빨리 빨리 하고 춥다.
자, 턱걸이 처음에는 overhead로 합니다.
어, 빨리 찍어줘.
자, 그리고 underhand로 해요. 오케이. 자, 푸시업.
푸시업.
처음에 일 단계 위, 위에서 해요.
일 단계.
그 윗가슴, 그 다음에 자, 이 단계. 자, 이래서 남산 산책과 이것만 하면 건강 유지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죠.
오케이.
네.
다음은 접니다. 자, 이 운동기구를 가지고 할 수 있는 운동 중에 하나가 복부운동이죠. 복부운동. 복부운동인데 좀 힘들게 하려면 이제 이렇게 경사각을 두고, 어, leg raise를 할 건데요. 여기서 제가 말했듯이 너무 많이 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여기서 이렇게 힙이 들리도록. 아이고 힘들어 씨. 으! 이렇게 후, 후. 오케이. 자, 이렇게 경사각을 두고 하면은 멋진 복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인사해야지.
네.
언제 올 거야 한국에?
어, 부, 부르시면 옵니다.
한국에 언제 올 거야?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Made in Korea.